션킴모터스 대표이시죠. 자동차 매연 저감 장치 으르렁 터보 개발 및 상품화를 통해 이에스지 경영 실천하신 분이십니다. 김광현님 축하드립니다.
네, 션킴모터스의 김광현 대표에게 먼저 그 발명 문화대상이 시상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아, 큐엠식스. 일단 이 말씀 먼저 드립니다. 큐엠식스 디젤, 가솔린, 엘피지 션킴모터스에서 장착하신 분들 리콜 들어갑니다. 왜냐면 저희가 너무 좋은 구간을 찾았어요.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놓은 기록이 있어요. 장착하시고 대전까지 가셨는데 연비 십팔 킬로미터 찍으신 분이 있어요. 그분이 아, 최신 장착입니다. 진짜 좋은 구간을 찾았어요. 그래서 션킴모터스 으르렁 터보를 장착을 하셨는데 이천이십오 년 이전에 장착하셨던 분들 션킴모터스 본사에서 리콜을 해드립니다. 아, 돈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콜이니까. 장착하는데 좀 번거롭긴 하지만 구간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로. 연비가 십팔 킬로미터 찍는 이유가 있고요. 공기 흡입량, 뭐 배기양, 뭐 이런 게, 아, 이거 환상입니다. 큐엠식스, 아, 리콜 들어갑니다. 가솔린, 디젤, 엘피지 전체 다 차종은 다 똑같아요. 잘못 장착한 게 아니라요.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기간은 없고요. 요 영상 보시고, 아, 기한은 좀 빨리 오시는 게 낫겠죠. 예. 저희도 바쁘니까요. 그리고 뭐 예약은 필수입니다. 그냥 무조건 오시면 안 돼요. 왜냐면 제가 없거든요. 예, 제가 없어요. 예약을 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본사는 오후 세 시면 문을 닫습니다. 무조건 문을 닫아요. 오후 세 시면. 아침에 일찍 시작하기 때문에 저희들도 많이 힘들어서 오후 세 시면 문을 닫습니다. 그래서 뭐 에이에스를 하시든 장착을 하시든 리콜을 하시든 무조건 예약을 하시고 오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거 지금 리콜 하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검사, 자동차 검사할 때 아무 이상 없다. 예, 검사 잘 맡으셔도 된다. 요거 제가, 어, 재장착하고 한 바퀴 돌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큐엠식스 가솔린이고요. 이천십구 년 각자 평균 연비는 구 점 구 나왔어요. 자, 영으로 평균 연비 영으로 하고 출발합니다. 제가 이거 이제 리콜한다고 그랬으니까 연비를 육 점 육 킬로미터 운전하고, 에, 보여드릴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시간하고, 시간하고 뭐 이런 게 아무것도 안 나와 있어요. 그냥 평균 연비만 나와 있어요. 큐엠식스는 이렇습니다. 이 연식이 이렇습니다. 제가 리콜한다 그랬는데 뭐, 어, 뭐 속일 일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육 점 육 킬로미터를 운전해 볼 거예요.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 달 전인가 그 대전에서 오신 분이 대전 내려가면서 장착하고 십팔 킬로미터를 찍어서 이제 그때 이제 버전이 바뀐 건데 계속 그 버전을 썼었어요. 그래서 그동안 장착하신 분들한테 죄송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리콜을 하는 거예요. 지금 아직 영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저희 회사 앞에 예, 사거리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구일 오후 한 시 좀 넘었습니다. 이 진짜 희소식 아니겠습니까? 이거 좋은 구간을 또 찾았다니까. 차마다 에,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르노 차건 뭐 현대차건 기아차건 사실은 대형차에 관심이 더 많아요. 대형차들은 정말 연비도 또 이렇게 주행하면서 주행 출력 이런 거에 정말 어, 필요하거든요. 근데 대형차 경기가 완전 개판이라 경기 탓을 이제 저한테 해요. 저한테 하소연 하십니다. 기사님들이. <laughs> 경기가 왜 이렇게 안 좋냐고. 다 똑같죠 뭐. 좋아질 겁니다. 출발합니다. 육 점 육 킬로미터만 운전할 거고요. 이렇게 잡고 운전을 할게요. 아직은 영입니다. 근데 구간이 완전 바뀌었다는 게 뭘로 바뀌었냐. 저는 연비로 바뀌었습니다. 큐엠식스 이, 이 차는 연비로만 승부를 봤어요. 물론 차는 예전보다 더 좋아집니다. 예, 확실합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션킴이 리콜까지 할 정도죠. 뭐 리콜을 한다고 제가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그죠? 예, 그냥 저는 이제 심심하니까 계속 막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어우 좋은 구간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어, 조금 더 확실한 뭐 이런 피드백을 더 드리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시속 삼십.
차는 굉장히 잘 나갑니다. 이렇게 리콜 받으신다면 차는 굉장히 잘 나갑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리콜을 하는데 연비가 어느 시점에서 좋아지냐라고 묻고 싶죠. 고속도로로 좋냐, 뭐 시내 외곽도로에 좋냐, 시내에 좋냐 그러잖아요. 근데 시내는 가늠할 수가 없어요. 여기는 서울이 아니기 때문에 시내는 서울 정도는 돼야 시내죠. 네? 한 블록 가려면 뭐 한 시간씩 걸리고, 네, 서울은 다른 나라라고 보면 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내 외곽도로에서 정말 좋다. 연비가 빨리 상승된다. 그러나 고속도로에서도 연비가 많이 상승된다 라고 예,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많이 팔리지 않은 차, 이런 차들을 솔직히 저는 관심 갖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많이 팔리는 차는 그동안 저희도 많이 또 장착을 하고 실험도 하고 데이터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많이 팔리, 팔리지 않은 차들, 이런 차들을 더 신경 쓰고 싶은 건 맞아요. 그래서 예, 한국에서 돌아다니는 차들 중에서 좀 인기가 없는 차들, 어, 이런 차들로 저희가 실험을 많이 합니다. 여기 선생님은 시내 외곽도로에서 뭐 한 십 킬로미터 언저리 찍으시는 분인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아까 구 킬로미터 나왔었죠? 예. 구 점 몇 나왔었는데 평균 연비가 달라집니다. 장담합니다. 제가 이제 타면서 또 보여드릴게요. 저는 뭐 똑같은 구간 또 운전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구간, 매일 이 구간에서만 운전하는 건 아니고요.
서해안 시대도로는 삼십입니다.
제가 실험을 할 때는 안성까지는 갔다 옵니다. 안성이 이제 왕복 딱 저희 공장에서 백 킬로미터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렇게 악셀을 딱 띄었어요. 저는 완전히 띄었는데, 에, 속력이 그때 당시에 조금 불만족스러웠는데 속력이 이렇게 올라가요, 조금씩. 그래서 저항에도 굉장히 많이 너무 빼준다, 저항을. 그래서 글라이딩도 예전보단 다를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시속 오십 킬로미터십시오.
큐엠식스 으르렁터보 장착하신 분들은 이 영상 꼭 보시고 리콜 받으시기 바랍니다. 리콜 기간은 뭐 없어요. 에이, 뭐 다 해드려야죠. <laughs> 그거 뭐 조금 늦게 봤다고 안 해주면 안 되고요. 다 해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제가 오르막 구간인데요. 오르막 구간에 에, 이십 퍼센트 오르막 구간 아시죠? 여기 보시면은 알피엠이 보여지잖아요. 여-, 여러분 알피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피엠이 정말로, 에, 평소보다도 훨씬 덜 쓴다. 에, 지금 한 천오백 언저리, 천육백, 천사백 뭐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에, 이렇게 해도 뭐 저는 뭐 이렇게 그냥 나름 그냥 가고 있어요. 에, 저 알피엠으로. 근데 보세요. 연비도 십이 점 육, 십이 점 오고요. 알피엠도 천오백이죠. 이렇게 슬슬 올라가는데도 소리 지르지 않습니다. 앙 하고 소리 지르잖아요. 여러분들 오르막길 올라가면 앙 하고 소리 지르잖아요. 이 주행 출력이 떨어져서 그런 것도 굉장히 좋아졌다. 요건 리콜, 아유, 재밌을 것 같습니다. <laughs> 요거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이 차주분들 좋아하시는 모습 보면 저는 완전 기분 좋죠.
또 글라이딩도 또 훨씬 더 잘 돼요. 그리고 아, 굉장히 더 부드러워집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면 기분 완전 좋죠.
육백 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런 차들이 시내 외곽도로에서, 여러분 여기 아시죠?
시속 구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제가 육 점 육 킬로미터 타는 구간에서 에, 구 분 정도 운전하고 연비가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더불어 사는 행복한 도시.
예. 또 믿을만 하잖아요. 또 홈페이지 들어가면 또 막 케이에스 마크에 인증에 막 에프티피 어, 칠십오 모드 성적서에 좋잖아요. 그죠? 믿음과 신뢰로 기술입니다. 기술이 확실해야죠. 자, 여기는 내리막 구간입니다. 내리막 구간에는 살벌하게 또 내려가죠. 어, 내리막 구간 때 정말 좋으실 거예요.
시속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지금 거의 다 와가요. 구 분 걸리는데 여기 아시죠? 항상 가는 구간. 여기는 지하차도. 저는 그냥 평균 속도 오, 육십 킬로미터까지는 안 밟고요. 오, 육십 킬로미터 구간 운전하고 있습니다. 연비 보세요. 쓰러집니다, 이거. 네. 이게 기술입니다, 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전에 장착하신 큐엠 식스 가솔린, 디젤, 엘피지도 다 포함됩니다. 연비 제가 쓰러지게 만들어 드릴게요. 끝내줍니다. 네. 돈은 안 받습니다. 리콜이니까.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으르렁 터보 리콜은 저희가 잘못한 건 아니에요. 예, 그냥 더 좋은 구간을 찾아서 공짜로 해준다. 그 대신 오실 적에 음료수 꼭 사오세요. 예. 또 오고 가는 또 제가 <laughs> 음료수 좋아하니까. 자, 여기 아시죠? 여기 구간 신호에 딱 걸렸어요. 예, 여기가 딱 육 킬로미터 타는 구간이고요. 아, 평균 연비 십육 점 사가 나왔습니다. 이거 쓰러질 얘기죠. 그죠? 평균 연비 십육 점 사가 나왔고 십육 점 이로 떨어졌네요. 이제, 이제 신호 대기하고 있으니까 떨어졌어요. 자, 갑니다. 다시. 예, 조금 떨어졌어요. 이제 출발 때 좀 떨어지죠? 예. 근데 이 연비 절대 안 나올 겁니다. 이게, 와, 이거 진짜 기가 막힌 거 찾아낸 거예요, 제가. 큐엠 식스예요. 큐엠 식스, 휘발유, 에, 가솔린, 에, 엘피지 차량 모두 다 해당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장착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에, 저희가 장착을 해드립니다. 정말 부드럽게 해드립니다. 공장에는 도착은 했습니다. 공장에 도착, 여기 있죠? 큰 길 옆에 이렇게 간판 있죠? 들어가서, 저희가 들어가서 연비를 보면 또 신호대기에서 떨어졌었잖아요. 보시면 십육 점 삼 또 올라갔어요.
금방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아, 진짜 이거 저는 여러분들이 또 이 큐엠식스 타시는 분들 좋아할 생각하니까 먼저 기분이 좋습니다. 아, 리콜 받으러 오실 때 음료수 꼭 사오십시오. 음, 음료수 꼭 사오십시오. <laughs> 션킴이었습니다.